자, 이제 고무를 다 익혔고 고무가다 절개를 시작할 건데, 일단은 이게 고무가다 다 익혀 놓은 상태고, 이 글자 이래 나와 있지. 손으로 아무리 문질러도 지워지질 않아. 그리고 고무라는 연성, 부드러운 성질에 내가 아까 그 종이를 어떤 사람들은 붙인다고 했는데 종이를 안 발랐기 때문에 아주 부드럽게 작업을 할 수 있는 상태야. 그래서 익혀 놓은 거하고, 내가 주로 먼저 쓰는 게 요 갈고리, 이거는 뭐 누구든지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내가 주로 애용하는 방울집게, 그리고 몽키 스패너, 그 다음에 메스칼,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건데, 몽키 스패너는 나는 잘 안 써. 왜 그러냐면 어떤 뭐 좀 힘이 딸린다든가 뭐 그런 사람들은 이거를 한 부분을 이렇게 잡고는 걸고 나중에 그냥 이걸 손으로 안 잡고 그냥 툭 늘어뜨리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리면서 고무가 그 칼질하는 부분 벌어지게끔 한다고, 이 무게로 해서. 근데 나는 이거를 처음부터 사용 안 했기 때문에 지금도 잘 안 써. 그래서 요렇게 자그마한 거 쓰는 사람도 있다는 거. 그래서 제일 처음에 이제 그 작업 시작을 할 때는 일단 이거를 빼야 돼. 뺄 때는 어떤 사람은 이걸로 눌러서 이 뒷부분이 좀 얇게 해놨기도 했지. 이렇게 돌려가면서 돌려가면서 해서 빼는 경우도 있는데, 그러다 보면 자칫하면 여기가 둥그렇다 보니까 미끄러지기도 하거든. 그래서 이게 칼이라는 그 위험성 때문에 나는 아예 그냥 이거 철사 자르는 거 내지는 뭐 니빠 가위 같은 걸로 이렇게 해서 쿵 눌러서 이렇게 제껴줘. 그럼 톡 빠지잖아요. 이래 하고, 그 다음에 어떤 사람들은 이 고무를 이렇게 해서 잡고 한 손에 고무를 잡고 칼을 넣어서 이렇게 막 칼질하는 사람들이 있어. 근데 나는 처음부터 이렇게 하면 위험하겠다. 잘못하면 이래 하다가 쭉 이래서 손을 자를 수도 있어. 그러다 보면은 어떤 경우에는 이래서 이 손목 동맥을 자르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단 말이지. 그래서 나는 이 고무 테둘레, 테를 쭉 돌아가면서 하는 거는 칼이 지나가는 방향, 칼의 각도, 어떻게 가는가를 보고는 이 고무를 잡고 있는 손가락, 이걸 벗어나는 방향으로 해서 잡고, 이래 해서 일단 요 칼날 길이의 반까지는 좀 그래. 이 반 정도 같으면은 거의 한 1cm 가량 되는데, 물건을 넣어 놓은 물건과 이 고무 테둘레 이 폭이 1cm가 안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. 그래서 기울였기 때문에, 이렇게 기울였기 때문에 한 3분의 1 정도만 들어간다 생각하고 책상에 딱 고정을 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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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게 되면은 이게 설령 이렇게 미끄러진다고 하더라도 칼의 방향은 이쪽이 되는 거야. 손 있는 대로 안 가. 근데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재다 보면은 항상 손바닥 안에 고무가 쌓여 있기 때문에 이 손가락을 지렛대처럼 해서 칼이 더 이상 비껴 나가지 못하도록 지렛대처럼 받쳤다고 하더라도 처음 시작하는 사람, 초보자 단계에서 하다 보면은 불의의 사고를 많이 당해. 그래서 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잡고 한다는 거.